휴업급여 신청서 양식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휴업급여 청구를 하시려면 휴업급여에다 이렇게 체크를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제가 파란색으로 했는데 보통 검은색으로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휴업급여 말고 상병보상연금의 경우에도 같은 양식이에요. 그래서 상병보상연금이란 건 뭐냐면은 요거를 설명을 더 드리면은 휴업급여를 계속 받고 이제 계속 치료를 받으시는데 그게 한 2년 정도 지났다. 그럼 2년 정도 지나도 더 계속적으로 치료가 필요하다. 그러는 경우에는 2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폐질 등급이라 그래서 옛날에는 그래서 3급 이상, 장애로 치면 3급 이상의 정도에 되는 정도로 조금 그 증상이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상병보상연금이란 걸 신청하시면 돼요. 그래서 상병보상연금은 그래서 1급부터 2급, 3급 해갖고 그 이제 상병보상연금 신청하시면은 휴업급여 대신에 상병보상연금으로 받아요. 그러면 상병보상연금액은 그 장애급여, 장애연금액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상병보상연금을 신청하시면은 그래서 휴업급여보다는 이제 상급의 경우에는 휴업급여랑 액수가 비슷한데 그래도 상급도 조금 많고 2급, 1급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휴업급여 받는 것보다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2년이 지났고 그 상태가 폐질 상태로서 장애 등급으로 치면 상급 이상이 된다. 그러면 상병보상연금 이렇게 신청하시면 된다 하는 거 요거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래서 상병보상연금이나 휴업급여나 청구서 양식은 똑같다. 그래서 휴업급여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산재 접수번호, 접수일, 처리기간 여기는 뭐 작성 안 하셔도 되고, 요 산재근로자란 여기다가 이제 성명에다가 자기 이름 쓰시면 돼요. 홍길동 하고, 생년월일 뭐 1980년 뭐 12월 30일 뭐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재발생일은 사고 난 날 쓰면 되고요. 요거는 최초 요양급여 청구할 때 사고 난 날 쓴 거 쓰시면 되죠. 2023년 뭐 3월 1일 이렇게 쓰시면 되고, 수령계좌 같은 경우에 최초 휴업급여 요양급여 청구하실 때 이제는 아마 저기 계좌를 안 내셨을 거예요. 근데 처음에 휴업급여하고 두 번째 이제 휴업급여 이제 하실 때 만약에 수령계좌 변경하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다 체크하시면 되는데 굳이 변경할 필요 없으시죠. 기존에 쓰던 수령계좌 그대로 받으시면 되죠. 근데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가 이제 저기 뭐야 빚진 게 많아서 저기 뭐죠?
압류가 들어온다. 그러면 요 희망지킴이 통장이라는 걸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희망지킴이 통장, 그래서 압류 금지예요. 그래서 희망지킴이 통장으로 그 휴업급여 받으시면은 이 빚쟁이들이 이게 압류를 못 해요. 그러면은 희망지킴이 통장을 바꿀 때 요거 수령계좌 변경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그 외에 그런 게 아니라면 굳이 수령계좌 안 바꾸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구 기간은 이제 내가 지금까지 만약에라도 아직 요양이 안 끝났다 그러면, 요양이 끝났다 그러면은 재해 발생일로부터 요양 끝나는 날까지, 뭐 내가 6월 30일 날 끝났다 그럼 6월 30일까지 뭐 이게 그러면 몇 길이에요? 뭐 그 3, 4, 5, 6 해갖고 뭐 6, 3, 180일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렇죠? 예. 근데 내가 요양이 아직 안 끝났는데 중간에 뭐 받고 싶다 그러면 한 2개월 한 달 단위로 받고 싶다 그러면 3월 1일 하고, 예, 3월 31일 뭐 해갖고 그러면 30일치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요. 예, 30일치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확인사항으로는 그 기간 중에 뭐 그 취업한 경우가 있으면 취업했다고 하고, 뭐 취업할 일은 없죠. 취업 굳이 하실 일이 없죠. 그래서 취업하지 못하면 체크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사업주로부터 급여 받으신 경우 요거 체크하셔야 되고요. 안 그러면 부정수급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사유로 민법, 그래서 그 손해배상금 받은 적 있냐? 근데 아직 요양 중인 경우에 손해배상 하실 일이 없죠. 그럼 아니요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수령 돈 받으신 게 있으면 여기다 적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동지급 신청의 경우에는 일반 이제 통원 기간 동안에는 자동지급 신청이 안 돼요. 근데 입원하는 중이다. 그러면 입원하는 동안에는 한 달에 요거 해갖고 자동지급 신청하면은 한 달에 한 번씩 해갖고 따로 신청, 휴업급여 신청 안 해도 한 달에 한 번씩 자동으로 나와요. 입원 기간 동안에는. 근데 지금 뭐 입원 기간이 아니다, 뭐 입원 기간이 아니고 통원만 하시는 경우다. 그러면 자동지급 신청을 하셔도 자동으로 안 나와요. 또 신청하셔야 돼요. 그럼 그런 경우는 이제 아니라고 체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대리인으로 하실 필요, 대리인한테 누가 맡겼다 하면은 대리인 하면 되는데, 뭐 이런 걸 노무사나 변호사한테 맡길 이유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적으실 필요 없고, 청구인에다가 본인 저기 요거 휴업급여도 이제 병원에서 대신 해주기도 해요. 예, 병원에서, 예. 잘못했다. 예, 그게 아니고, 예, 대리인이 아니고 여기다가 청구인, 예, <laughs> 청구인에다가 홍길동하고 여기다 이렇게 사인하시면 되고, 몇 년 몇 월 며칠 쓰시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제출 대행할 때, 근데 휴업급여를 뭐 병원에서 제출해서 대행하실 필요 없으니까, 병원 이제 원무과에서 대신할 때니까요. 요거까지는 뭐 하실 필요 없고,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 이렇게.